김세훈 마담님, 밥상만 차리다가 열받아서 딴 집 살림 차렸다?
음.
어?
딴 집 살림?
제목도 너무 세.
뭐야?
어? 네, 사실 뭐 제 나이 때 요리를 전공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저는 미대를 나와서 정 이급 중등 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미술 교사를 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결혼이 저의 생활을 백팔십 도 달라지게 만들었는데요.
어.
정말 저는 손재주도 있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좋아해서 제가 결혼 생활에 있어서 남편의 밥 투정을 받고 살리라는 거는 정말 일 퍼센트도 생각을 음. 안 했습니다. 음. 그런데 신혼 때 남편한테 밥을 차려주면 나는 매운탕보다도 맑은 탕이 좋다. 나는 어? 고기 먹으면 설사해서 고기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건 딱딱하다. 이건 양념이 너무 세다. 난 한 번 먹은 거는 두 번 다시 먹고 싶지 않으니까 한 번 먹을 것만 해.
야.
정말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지 정말 그때 마침 제, 저의 제자가 선생님 저 호텔 조리부에 취직을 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음. 저는 그 제자가 어, 막 너무 부러운 거예요. 아마 제 마음 한켠에 그 셰프에 대한 동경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남편의 밥투정은 줄어들 생각이 없어서 어. 본격적으로 요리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주는 자격증을 한식, 양식, 일식, 중식, 제과, 제빵을 여섯 개의 자격증을 한 번에 붙었어요.
나 같으면 안 해준다.
그러니까 응시만 하면
그게 돼?
그게 돼요?
네, 저, 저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문화센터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와서 이제
이야.
어.
문화센터 강의를 갔는데 제가 아무래도 교사 출신이다 보니까 전달력이 되게 좋았나 봐요.
어, 지금도 정 좋아요.
아, 그래요?
굉장히 좋잖아요.
네.
목청도 좋으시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강의를 한다는 거예요. 어느새 제가 점점 스타 강사 대열에 껴있더라고요.
오, 야.
나가서는 인정을 받고 그러는데 남편은 잔소리가 줄어드는 의미 없는 거예요. 줄어드는 의, 줄어들지가 네.
아, 밥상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어, 남편한테 정말 큰 코를 딱 납작하게 할 정말 요리 자격증의 하이엔드 어?
말도 안 돼.
조리 기능사 자격증을 따자 정말 천신만고 끝에 취득을 했습니다.
아.
자격증 받는 날 이마에 딱 붙이고 상패를 딱 들고 가서 거실에 딱 놨는데
예, 네.
아.
그거 납작?
아니요. <laughs> 칭찬은커녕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상패며 자격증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거실에 너무 자랑스러웠거든요.
어머 어머. 그러니까.
어디에 놨냐 했더니 드레스룸에 이러는 거예요.
화가 났.
네, 제 방 드레스룸에 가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어머 어머.
왜, 왜?
왜 그걸 치우는 거예요?
그건 무슨 심보야?
내 내구조로는 생, 이해가 안 가요.
어.
야.
네, 네.
그리고
해야지.
그러니까 잔치해야지, 잔치.
잔치를
제 속이 시커먼 이유를 아시겠죠?
네.
더 들어보세요.
어, 또 있어요?
자,
그거보다 더 심한 게?
야. 아니, 그거 대단한 건데, 기능장 자격증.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어. 제가 이제 그때 일산 초입에 살았거든요.
네.
근데 목동까지 비 오는 날은 한 시간이 걸리고 강남까지는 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한 번은 진짜 강의하기 오 분 전에 들어간 거예요. 어, 그랬는데 그 다음 날 강, 아, 그 다음 학기에 강의를 매니저가 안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강의 안 주냐 했더니 아니 선생님 집이 멀어서 힘드실 것 같아서 안 드리려고 한다.
늦게 온다고?
어, 무슨 소리냐? 나 집 내놨다. 나 서울 이사 간다.
무슨, 무슨 소리야?
네, 그래서 강의를 얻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남편한테 집을 이사 가자. 어, 그랬더니 어, 나는 여길 생활의 터전이고 나는 이사 가는 게 싫으니까 여긴 내 집이니까 너 혼자 나가.
강남으로.
딱 이러는 거예요. 여긴 내 집이니까 너 혼자 나가. 딱 이러는 거예요. 저는 남편 명의로 돼 있는 집이 제 집이 아니라고는 정말 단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는 거예요.
어,
아.
네.
그치.
그래서 제가 정말 그때 받은 충격은요. 머리로 해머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한 거예요.
왜 안 그렇겠어?
응.
저는 돈을 벌어서 남편을 다 줬거든요.
어, 어머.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laughs> 뭐래?
어머.
그럼 한번 어, 내가 한번 해봐?
바쁜 연기, 예.
당신 실수한 거야, 속으로 생각하면서.
오.
그때부터 제가 이제 제가 번 거는 제가 관리를 하면서 제가 스타 강사였기 때문에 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를 한 다섯 채만 사놓으면은 나이 들어서 네, 다섯
잘했. 예. 다섯 채.
네?
채만 사면은 나이 들어서
아니 그냥 뭐 식재료, 식재료 사시는 것 같아요. 집을 보면 막 어, 무 하나
어, 어.
시금치 다섯 단?
뭐
네.
어, 이런 것처럼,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섯 채를 사서 지금 임대 사업을 하고 있고
진짜로?
연봉은 제가 지금 예, 방송도 하고 있고 홈쇼핑도 하고 있고 너튜브를 하고 있고 해서 연봉 삼십억이 넘더라고요.
네.
와.
정말 네. 네. <laughs> 네.
삼십억이요?
삼억.
연봉?
네.
야.
와.
그리고 아니 근데 오늘 왜 나오셨어요? 남편 흉보셨는데 남편 덕에 요리 기능사 자격증 땄어.
그러니까. 왜 화가 났어요?
강남에 집 다섯 채 샀어.
삼십억에 갑자기 급발진하시면 안 돼요.
연봉 삼십억에. 어, 나 이런 분하고 친하게 지냈어야 돼. 내 주변엔 맨 그냥 돈 없는 예술가야.
아니죠.
내가 밥 사줘야 돼, 없는 돈에. 아.
아니, 저희 남편이 정말 칭찬해주고 호응해주고 이랬으면은 더 많이 샀을 것 같아요.
더 잘 됐을 수도 있어.
예, 더 많이.
맞아. 성격이 그럴 것 같아.
예.
근데 네.
그리고 그 전에 벌어서 주지 않았고 그 전부터 내가 챙겼으면은 아마 열 채는 샀을 것 같아요.
맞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이 자리 동치미잖아요.
어, 예.
제가 저희 남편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 하세요.
어.
예.
당신 이제 아쉬울 거 나 하나도 없거든? 내가 가진 게 훨씬 많거든? 나한테 밥 계속 얻어먹으려면 제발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어?
알았죠?
야! 야, 뭐 손가락질.
이, 이 장면을, 이 지금
대박.
우와.
이 장면을 남편분은 혼자서 티비에서 보실 거란 말이야.
예.
이렇게 보고 지금 아내분이 당신 나 때문에 훅 이랬을 거야.
예. 예.
남편 보고 그럴 거야. 웃기고 있네. <laughs> 서러워서.
저 같으면 이러겠는데 당신 때문에 남편 당신 때문에 말이야 내가 기능장까지 가고
네.
그치.
여전히 뻣뻣하면 안 나가지.
내가 당신 덕분에 삼십억도 벌게 됐다. 고마워. 정신 당신 고마워 이럴 것 같은데.
아, 삼십억이 아니라 삼억.
아, 제가 삼십억이라 그래요.
아, 와.
제가 지금 예, 방송도 하고 있고 홈쇼핑도 하고 있고 너튜브를 하고 있고 해서 연봉 삼십억이 넘더라고요.
네.
삼십억이요?
네.
연봉?
네. 아, 제가 삼십억이라 그래요.
아, 삼십억이라고.
네.
아, 삼십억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연봉.
어? 삼십억이라겠네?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다들 놀라는데 삼십억이라고 해가지고.
뭐야? 이십억 넘어갔다, 이십억.
아, 정말.
아, 나 지금 이거 무던님이 밥하려고.
아, 또 놀래, 또 놀래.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 삼억은 그냥 웃으신 거죠?
아니야, 아니,
아니, 그래도 삼억과 삼십억은 다르잖아요.
아, 이제 와서 삼억이라고 그러시고요.
아, 뭐야.
아니 이거 거의 식스센스
예, 예, 예.
어떠세요? 그러니까 아내들이 먼저 이제 아내들이 결혼한 순간을 그 후회하는 그
응.
야, 네.
순간을 뽑아보면 아니 진짜 내가 밥하려고 결혼했나 이런 뭔가 이렇게 욱하는 순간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런 적 없으세요, 정경호 마담님은?
어, 있었죠.
미국에 있었으니까 뭐 더 답답하고 뭐.
저는 사실 미국 가면은 미국에서 왜 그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그 미국 가면 다 잘 살 줄 알았어.
네. 맞, 다 미제잖아.
아, 다 미제잖아.
어.
그리고 너무 잘해.
<laughs> 영어를 너무 잘해.
예, 근데 갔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힐 줄 알았어요. 진짜.
아.
근데 미국 생활이라는 게 한국보다 더 많이 묻혀.
네.
어, 그건 왜 그러냐면 미국은 아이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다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맞아.
픽업을 해야죠.
맞아.
네.
아.
그리고 또 학원 가면 학원 데려다주고 학원 데려와야 되고 거기에 저는 또 어, 남편분 같은 성격이에요.
음.
왜냐하면 밥은 집에서 먹어야 된다. 이렇게 허투루 먹는 걸 되게 싫어해요.
어.
그래서 삼시세끼를 남편을 밥을 해줬어요. 이분 도시락도 저는 꼭 싸가지고 도시, 미국에서도.
아. 미국에서 도시락을요?
예. 그리고 아이들 도시락 싸지, 남편 도시락 싸지, 또 집에 와서 저녁 저는 정말 냉장고에 들어갔던 음식 안 내줘요.
어? 그러면 그건 누가 먹어요?
버려요, 전 차라리.
아, 저희, 남, 저희 남편을 소개해드릴까요? <laughs> 저희 남편을 소개해드릴까요?
아, 갑자기 소개팅, 소개팅 딱
남편을 소개해 주세요.
아니, 아니, 왠지 인도하고
아, 이 프로그램이 정체성이.
야, 이상,
싶어지네.
아,
<laughs>
희한해지네.
아, 피곤해요.
아 그렇게 막 그렇게 돌리시면 안 되는데, 예, 예.
내가 피곤한 걸 알기 때문에 더 피곤해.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너무 많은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나는 미국에 가서 결혼해서 잘 살 것 같았는데 어, 내 말이 막 이렇게 손톱 바르고 샌드위치나 이렇게 해가지고 잼 발라가지고 우아하게
드레스 입고 살 줄 알았는데. 어.
집에 막 수영장,
먹고 이럴 줄 알았어.
맞아, 맞아.
수영장 있고 막 선탠하면서 그죠.
그렇지, 막 이렇게 선글라스나 끼고 앉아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데 이건 가니까 막 빨래해야 돼, 도시락 싸야 돼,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저는 무술이었어요.
누가 그렇게 고생을 시켰어요 도대체.
미국 가서 무술이, 무술이었어요.
그 예쁜 정경 씨를.
<laughs>
미국에서 무슨,
미국
세상에.
미국, 미국에서 무슨 미술.
미국
미국에서 그야말로 근데 살다 보니까 이제 짜증이 나는 시작하는 거죠.
아. 네, 맞아, 맞아. 지치는 거지.
뭐야, 나 따라다니던 남자들이 다 어디가, 지금 어디 갔는지 없지만 어? 다 차버리고 당신하고 결혼했는데 뭐 물 한 방울 안 묻혀줘? 지금 나 손에 완전히 물에 담그고 살거든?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막 회의감이 오는 거예요.
욱할 때가 있는 거죠, 맞아.
어. 아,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음.
아, 나 이거 안 되겠다. 나도 이제 미국, 한국 가서 다시 브런치 먹으면서 손가락, 손에 이렇게 네일, 네일 바르고 좀 멋있게 품 잡고 앉아 있어야 되, 되겠다.
아. 그래, 맞아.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깨졌잖아.
아, 또 반전인가요?
아니, 아니, 또 마무리가 다 이렇게 웃지를 못하게 이렇게.
또 반전.
아, 예. 마무리 이야기는 나중에 또 한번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고요. 예. 근데 우리 오미희 마담님은 사실 이렇게 밥하고 이런 거 잘 상상이 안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음.
약간 밥솥에 누를 때도 밥솥 같은 것도 일금 시낭송처럼. 어. 백미. 이게 우아하게 그렇게 하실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사용 설명서 시 읽듯이 할 것 같아.
그래.
잡곡밥을 시작합니다.
어.
밥이.
저 요리 잘해요.
아, 그러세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어렸을 때니까 결혼하고 나서 요리를 못 하니까 고깃집에 가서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고기 있잖아요.
네.
마블링 쫙 있고 예쁜 고기 있잖아요.
예, 예.
그걸만 보면은 저는 너무 흥분해. 남편이 좋아할 거 생각하느라. 그래서 그 고기를 사다가 남편 일 인분, 남편이 먹는 일 인분을 다 쿠킹 오일에다가 해놔. 이 인분 아니고 일 인분만.
같이 드셔요.
아니요.
왜?
저는 먹는다고 생각을 못 해요. 이 고기는 남편 거.
야, 멋있다. 멋있다. 야, 박수, 박수, 박수.
아, 이분들이 지금 아내는 앞에서
남편만을 위한 요리인 거야. 남편만을 위한.
아니, 베지터니.
아니,
저렇게 하면 우리가 남편이 돈 벌고
혹시 몸매 유지를 위해서.
나도 깨졌잖아.
Vegetarian. 그럼 앞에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그건 나 이제 먹는 거 구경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런데 그게 한두 번 몇 번 이렇게 지나가니까 남편이 당신도 먹어 이 소리가 없어.
아유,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어느 때는 이제 설거지하다 서러워.
그러니까요.
그 기름 있는 거 딱딱하 서러워.
맞아.
그러니까 나는 모든 여성, 여성들은 다 신사임당이었는데
어, 바뀐 거야.
바뀌는 거라고 생각해.
오.
남편들은 그렇게 대접을 해주면 여자를 무수리로 알아.
그래, 한 입 넣어주고 같이
정말 무수리로 알아요.
아, 처음에는 좋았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 여성들이 다 그랬을 거야. 그대들의 아내들도 처음엔 다 나같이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거. 슈퍼에 가도 남편이 좋아하는 거만 고르잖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리고 여, 냉장고 열어보고 남편이 좋아하는 게 없으면 얼른 슈퍼 가요.
음.
그렇게 남편이 좋아하는 거 하고 싶었어. 음. 근데 너무 우리 갑자기 눈물 나려고 그래.
어, 그러니까.
그러다가 나중엔 탄 고기만 얻어먹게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설거지 할 때 나 나 밥 안 먹었잖아. 근데 치우고 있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말도 안 되지.
그러면서 마음 한켠에 서운한 게
선생님 잘 버리셨어요.
아니.
아, 내가 진짜 선생님을 만났어야 돼. 그 어드바이저를 들었으면 나도 물 안 묻히고 살았어.
저는 오미 마담이 딱 이해가 되는 게 예전에 저희 집 보여드렸을 때 아시잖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여덟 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은 음. 아내가 좋아하겠지 하는 식으로 요리를 시작했다가 이십 년째 하고 있거든요.
다 하셔, 다 하셔. 예.
이 소금 다 튀는구만. 야, 이 정도면 그냥 이태리 식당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저희 집사람 해주고 한 두 번밖에 못 먹어봤어요.
네.
근데 요즘 애까지 딸려가지고 저는 계속 이제 밥을 차려주면은 앉아서 물, 그다음에 짜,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설거지를 하고 있다가 욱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어떡해.
근데 이게 욱할 때 올라올 때 그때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어. 이게 다 내 십자가거니 생각을 하면서 서 한번 보이면서 내 십자가거니 그러면서 그래서 후배들한테는 절대 초반에 잘해주지 말고.
아, 내가 한 거다. 갑자기. 시작을 찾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당연한 걸 당연하다고 느끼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
당연한 게 고맙다고 우리가 느껴야지 되거든요.
네.
저는 고기 한 번도 안 구워봤어요.
아.
우리 남편이 고기를 구워주면 어쩜 세상에 당신 이렇게 고기를 잘 구워?
진짜 진짜 진짜.
당신 일류 셰프야. 오 세상에 기가 막힌다. 당신 고깃집 하면 성공할 것 같아. 막 음. 이렇게 하니까 우리 남편 내가 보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항상 자기가 하고.
남자들 저런 데 진짜 진짜 속으면 안 돼.
예, 그러거든요.
정말.
아직 얘기 안 끝났거든요.
아내의 칭찬은 다 거짓이야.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살림을 하다 보니까 그때 유세를 떨어요, 우리 남편이. 음. 우리 집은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셔야 돼.
그, 그러니까 어쩌다가 제가 조금 이렇게 기분이 나빠서 짜증을 내잖아요. 그러면 파업을 하는 거야, 살림 파업을. 아. 나 안 해. 이거 있잖아. 어. 당신이 다 해. 어, 나 나갈래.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애기 같아, 약간. 성정이 그냥 그 자기 칭찬받기 좋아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네. 그런 그 남편의 그 모습을 보면 아들 둘이잖아요. 처음에 저는 큰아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지금 막내 아들이에요.
그래, 맞아.
막내 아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